늦었어요. 열두 시 수업인데 지금 열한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모이 병원 갔다 왔어요. 어때? 모이 병원 잘 잤어. 모이 잘 잤어. 모이씨 무슨 생각하세요? 피곤하세요? 자리, 자세가 되게 멋있으신데요? 응. 저는 이제 일을 다 하고 운동 하려고요. 짠! 이걸로 요즘에 런데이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흐리지, 날씨가? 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런데이 삼 주차 첫 번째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오늘이 벌써 일곱 번째 트레이닝이군요. 자, 먼저
삼십 분에 총 백칠십팔 칼로리, 삼십 분에. 운동하고 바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안 땡기네. 음. 얼굴이 엄청 빨개졌잖아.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졌지? 아.
초코우유 맛인데 처음에는 한, 이거 단백질 음료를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뭐, 뭐 끝까지 못 먹고 버렸거든요. 맛이 뭐라 그래야 되지? 냄새는 완전 초코향인데 그 너무 뭔가 미끌미끌거리는 느낌? 그게 싫었는데 운동하고 목마르니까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것도 익숙해졌고 미끌미끌거리는 거. 아, 이제 다시 씻고 잠옷으로 다시 갈아입고 밥을 먹던가 영상 편집을 할 거예요. 너 뭐야? 입에 뭐야 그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봐. 아차차차. 오이짜, 아이고 예뻐라. 오야, 입에 그거 뭐야? 수염 생겼어? 오이 수염 생겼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였나? 오이 수염. 뭐야? 뭐야? 오이 심심해? 그러면 씻고 다시 올게요. 안녕. <laughs> 저의 오늘 점심 메뉴입니다. 최근에, 최근이 아니지. 어제 그저께 반찬 시켜가지고 오늘 왔어요. 이게 그래서 반찬 온 거, 이건 원래 집에 있던 고기, 김치, 밥. 그래서 오랜만에 식판을 꺼내서 먹었어요. 반찬이 와서 식판으로 하면은 설거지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먹으려고요. 윤스테이, 윤스테이에 빠져가지고 보면서 먹을 거예요.
Mm. Does that mean kill people?
Also, not solid.
Does that mean delicious? Mm.
The whole time in Korea for vegetable dumplings.
Finally.
Finally.
Porridge.
Mm.
Yeah, so good. Yeah? Delicious. I like it.
Mm. Mm.
It's more uh, solid with with grains, no? Yeah.
음, 맛있어.
Let me explain this. Jihea, we call jihea, right? This is the, the royal recipe for the king, and that one is uh, we can eat. <coughs> Ordinary people can eat this one. This is vegetable broth, so should be okay. Yeah.
Yeah. Exhausting. Very.
So we're not going to own, own this kind of Yunstay or whatever in real life. I'm not going to do it. <laughs> This experience is more than enough.
Loves it.
Yeah, Son is my friend.
Son, Son.
Yeah.
He he's good friend. Son.
응.
Huh?
Yeah, yeah.
Yeah.
흥민
모이씨. 저기요. 저기요.
야, 우주야, 너 허리 아프니까 내가 뺄게.
꺼꺼꺼꺼꺼꺼.
이 친구들 그냥 싹싹 비웠네.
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 모이 인사해볼까?
야, 남은 게 없어.
인사. 모이 인사.
아, 이거 설거지하기 편하지.
깎아줄게. 깎아줄게 언니가. 그러니까 인사해줘. 인사.
야, 그래도 마늘, 마늘종 이런 것도
깎아줄게. 그냥 안 한, 그냥 인사시키는 게 아니고 언니가 깎아도 줄게.
역시 환경 생각하니까 음식물 쓰레기 저거 안 남기네.
깎아 먹을까? 오케이. 인사. 오이 인사. 인사. 아니. <laughs> 인사해줘, 인사. 아이고. 애교쟁이, 애교쟁이, 애교쟁이. 쿨쿨 잘 자라. 어이, 잘 잤어. 어이, 잘 잤어. 잘 잤니? 마마마. 어이, 화이팅. 우와. 오늘은 필라테스 끝나고 이마트 좀 들렸다가 살 것 좀 사려고요. 제로 콜라 살 거고, 그리고 과일? 과일 살까?
안내를 종료합니다.
많이 늦었어요. 열두 시 수업인데 지금 열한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내 걸어가면 삼 분 이내면 되는데 빨리 가야 돼. 우와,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우와. 지금이 열한 시 오십 분. 누구야? 누구야? 펑크림이랑 제로콜라 두 개 샀어요. 짜잔. 열두 개에 육천 원. 대박. 어디다 나오느냐? 아이고야. 야, 날씨가 엄청 좋아. 언니랑 밥 먹고 나가자. 언니 밥 먹고. 그렇지? 어이, 기다려. 앉아. 어이, 인사, 인사, 옳지, 인사. 아이, 잘하네. 한 번 더. 인사. 어이구, 잘했어. 인사. 잘했어. 오늘의 반찬은 동그랑땡, 두부조림, 메추리알, 그리고 제로콜라. 제로콜라까지.
나 저희가 일단 은행으로 잘 보내.
모이의 시선. 모이 어때? 오, 오. 더워? 모이 더워? <laughs> 귀엽네. 가자. 발 닦자. 어이 발 닦자. 어이 손. 아이 더러워. 아이고 더러워라. 아이고 더러워라. 됐다. 기다리세요. 가라 마마마. 물 마셔. 모이 가서 물 마셔. 어우 더워. 아이 더워. 어. 더워 더워. 눈을 왜 이렇게 못 떠? 아가야. 모이 집이에요. 뭐 일로 와봐. 너 왜 이렇게 눈을 못 뜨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얼굴이 부은 것 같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얘가 눈이 왜 이렇게 시려워하지? 뭐야? 벌레 물렸나? 일로 와봐. 언니한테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그래, 왜 그래? 일로 와봐. 아차차차. 언니 봐봐. 왜 그래?
뭐가 들어갔어? 어, 눈에? 왜 그래? 봐봐. 왜 눈을 못 떠? 아가. 눈이 시려워? 눈이 시려워? 봐봐. 눈 떠봐. 왜 그래? 산책 갔다 와서 갑자기 왜 그러지? 모이 병원 갔다 왔어요. 어때? 모이 병원 갔다 온 소감이 어때? 갑자기 산책하다가? 산책하고 집에 와서 눈이 안 떠져가지고 어이구. 병원 갔다 왔는데 그 눈에 뭐 형광 검사 같은 거 했는데 각막에 긁힌 거나 상처는 없다고 해요. 근데 부었다고 어디에 긁힌 것 같다고 부었다고 그러대요. 근데 딱 봐도 붓긴 했거든요. 뭐야 봐봐. 언니 좀 봐볼래? 거기 앉아서 인터뷰 좀 합시다. 거기 앉아서 인터뷰 좀 합시다. 안돼 안돼 그렇게 눈 비비지 마. 어쨌든 약이랑 심장사상충에서 오만 구천 원, 심장사상충약이 이만 천 원, 그리고 나머지 검사 비용 해서 오만 구천 원 나왔어요. 그래도 각막이 안 다쳤다고 하니까 다행이다. 오, 오이 또 입술 없어졌네. 깎아줄까? 깎아 먹을까? 이 무슨 깎아줄까? 소고기? 오이 소고기 깎아줄까? 어이구 그럴까? 어, 눈 못 떠. 어떡해. 괜찮아? 일로 와, 깎아줄게. 뭐야? 깎아 먹을까? 아이고, 아이고. 나무까지 긁힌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강아지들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오늘 얘가 흥분했거든요. 그러면서 나무까지, 한 모이의 몸만한 나무가지들이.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어떡해. 눈을 못 떠. 어, 불쌍해. 우리 모이 불쌍해 죽겠어. 앉아. 모이 그냥 줄게. 너 환자니까 언니가 뭐 안 시킬게. 엄마 탱크 하나는 이미 먹어서
아니야, 시작했어. 미안해. 사, 칠, 오, 삼, 이, 오, 칠. 아, 그렇네.
짜겠다. 그래서 모이가 삐졌어요 지금 저한테.
너 더 성장했을 거야. 너 혼자 올 때 꼭 기억해야 돼. 어, 어, 따뜻하다.
눈에 안약 넣었다고.
여기 와야 마음이 놓여.
넣진 않았지만 시도했다고 삐졌어.
그럼 일단 한번 보내볼까? 선 선배님. 응. 우리가 뭘 좀 찾은 것 같아요.
뭐,
지금 갔어?
뭐가 들어갔었나? 흙 같은 게 들어갔었나?
먹었기 때문에 자기가 보면 안다고 확인하고.
응? 뭐가 들어갔었나봐. 잠깐. 땡그래졌지 모이? 모이 눈 다시 땡글땡글해졌어요.
오이 데리고 애견 카페 가요. 애견 카페에서 오이도 놀고 저도 영상 편집 좀 하려고 운동 갔다가 일 좀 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두 시 사십 분이니까 한 네 시 반까지? 네 시? 네 시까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만 있다가 오려고요. 다섯 시에 또 일을 하니까 <laughs> 핫도그가 쳤어. 우리 물 줄까? 물, 물 먹자. 가자. 물 먹자. 물 먹자. 응.